안녕하십니까. JaTv 최일수입니다. 갑자기 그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내일 아침에 방송이 급하게 나오는 게 있어서 안내 좀 해드리려고 저도 좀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. 그 지금 현재는요, 네팔 시간이 저녁 일곱 시 오십삼 분이에요. 물론 지금 한국은 밤늦은 야간 시자, 시간이긴 하겠지만요. 어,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어, 네팔뉴스 Jatv에서 만든 영상과 인터뷰가 내일 아침 한국 시간 팔월 삼일 오전 여덟 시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. 지금 네팔이 비행기가 들어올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그 한국에 있는 방송사들이 취재를 직접 할 수가 없습니다. 뭐 용케 에스비에스 작가분이 어떻게 제 그 유튜브를 보시고 어, 인터뷰하고 그 카트만두 스케치 좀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영상을 어, 유튜브에다가 올려놓은 적이 있죠. 이제 그게 제가 그 에스비에스에서 촬영 의뢰가 들어와서 올려놓은 겁니다. 그래서 내일 오전 팔월 삼일 오전 여덟 시에 모닝와이드에서 어, 네팔 소식이 나갈 예정입니다. 그 네팔 소식은 물론 JaTv 제가 촬영을 하고 제가 인터뷰를 한 것입니다. 지난 칠월 삼십일 날쯤 컨택이 왔었어요. 작가님한테 와가지고, 어, 어떻게 촬영을 해 주셔야 되는지 아니면 무엇이 필요한지 이런 말씀 하셨고요. 그래서, 어, 어저껜가요? 그저껜가요? 제가 나가서 촬영을 하고 토요일 날 제가 촬영을 해왔습니다. 촬-, 촬영을 해서 편집해서, 편집하지 않고 일단은 원본 화면 그대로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제가 올렸습니다. 이 영상을 뭐 미리 보셔, 보시는 분들은 내일 아마 본방, 본방 사수가 가능하실 것 같은데 나중에라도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따로, 어, 모닝와이드 편집해갖고 저희가 아무래도 촬영을 해서 네팔에서 현지에서 제작해서 간 거니까는 아무래도 좀 애착이 갈 것 같습니다. 제가 따로 Jatv에 올-, 올려놓을 예정입니다. 이 방송을 보신 분은 내일 아침 만약에 어, 여덟 시, 여덟 시에 텔레비전을 보실 수 있으신 분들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여덟 시쯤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. 네, 좀 본방사수 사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